아이고 또 이쿵이 형이 미쳤다 진짜로. 잠깐만, 이거 염색 좀 하자. 아, 날개 날개 보여달라고? 아, 오케이. 날개가 간지지. 잠깐만. 됐다. 예? 하하! 어, 화이트 괜찮은 것 같은데? 어, 됐다 됐다. 흰색에 흰색. 자, 형님들 이거 보시고 염색 색깔 한번 참고하세요. 제가 봤을 때는 그린 티 나쁘지 않아. 초록색 계열. 그리고 좀 진해야 돼, 내가 봤을 때. <clears throat> 좀 진한 걸로 해보면 좋을 듯? 이게 true red고 true black은 별로래. Purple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해. 이게 green tea, 이게 Indian pink, baby yellow, pastel orange, sky blue, 그리고 light cobalt. 요게 이게 좀 느낌 있네. 의상이 워낙에 좀 special하기 때문에 색깔도 좀 독특한 게 좀 좋아. 왜냐면 이 변신했을 때 공격할 때는 무조건 흰색으로 바뀌기 때문에. 아, 이쁘다. <laughs> 내가 주인공이야. 나야 나 나야 나 오늘 밤 주인공은 댄다대 댄다대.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.